네, 안녕하세요. 제이케이주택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계양구 귤현동에 위치한 스위트 하임 현장 방문하였고요. 이 현장은 두 개 동 이십팔 세대입니다. 지금 보실 호실은 이 호 라인이에요. 들어와서 보실게요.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좀 넓게 되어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으로 나누어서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넣어두실 공간 나오고 이렇게 이제 장식이나 수납 공간도 나옵니다. 중간에 또 센스 있게 거울도 들어가 있네요. 여기 벽면에 일괄 소등등이 있어요. 그리고 화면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유리는 망입 유리를 썼습니다. 안전하죠? 와르르 쏟아질, 깨져도 와르르 쏟아지지 않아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거실이 폭이 삼 미터가 조금 넘는, 넘는 폭이에요. 상당히 넓죠? 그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삼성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트월은 데코 패널을 썼어요. 충격이 닿여도 아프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화이트 톤이 많아서 집이 상당히 환하고요. 천정 등도 우물형 천정으로 해서 간접등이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등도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엔 테두리에는 또 매립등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 호 라인은 여기 층에 세 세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주방이 큰 호실이에요. 보시면 보시다시피 여기 양문형 냉장고 두 대짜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동선은 이렇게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상부장이 아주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나옵니다. 나오고요. 보시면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인덕션, 상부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또 가스 배관까지 설치해 주셨네요. 보시면 이제 인덕션이 싫으시고 가스 사용하고 싶으신 분은 이제 상판 교체하시면 가능하십니다. 또 이렇게 하부장 보시면요. 하부장도 넓어요. 넓게 되어 있는데 이런 공간들, 틈새 공간이나 이런 거 아주 잘 해놨어요. 그리고 싱크볼도 넓게 사각 싱크볼 되어 있고요. 거치대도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상부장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아일랜드 식탁이 사 인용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식탁 뒤편도 수납, 뒤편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밥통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가 나옵니다. 이 정도면 주방이 아주 큰 사이즈이네요. 그리고 이번엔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아, 안방이에요. 안방은 장자리가 열한 자 반 정도 나옵니다. 길게 되어 있어요. 폭도 좋고요. 그 다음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 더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크기가 상당히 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요, 메인 욕실, 아, 부부 욕실로 가는데 이렇게 파우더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 거울은 안 달았는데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잘 나오고요. 파우더룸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보실게요. 부부 욕실인데 폭도 괜찮아요. 괜찮고요. 길이도 길어서 수납장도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기와 샤워기와 거치용 선반, 그리고 이제 세면대 공간이 여긴 좁지가 않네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보실게요. 이제 거실 옆을, 거실을 지나서 두 번째 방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한 이 점 오 미터. 여기는 아이들 방 정도 쓸 수 있겠죠? 침대하고 책상, 옷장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방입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보실게요. 여기는 메인 욕실이 상당히 큽니다. 폭도 넓고요. 샤워 파티션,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어요. 분리를 해줬죠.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와 샤워기 메탈 소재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선반도 되어 있고요. 여기는 수납장도 아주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젠다이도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욕실 중간방 보실게요.
중간방은 한 이 미터 팔십 정도 나옵니다. 성인 자녀분들 쓰셔도 괜찮을 사이즈인 것 같아요. 폭도 괜찮고요. 길이도 괜찮습니다. 이 방에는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인데요. 방 크기만 하면 이 미터 칠십 정도 나오고요. 길이는 폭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 이제 세탁실, 세탁기 두신다고 하시면 이쪽에도 수도가 있고요. 이쪽으로도 수도가 있어요. 오, 이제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 이상 귤현동에 위치한 스위트하임 이 동 이백이 호 보셨어요. 이 호 라인의 특징은 주방이 크고요. 욕실도 상당히 크고 안방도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 귤현동으로 얘기, 말씀드리면 귤현역, 인천 일 호선 귤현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공항철도 계양역도 도보로 가능하세요. 그리고 아라뱃길 아시죠? 아라뱃길 그 공원이 집에서 상당히 가깝습니다. 좀 조용한 동네이고요. 어, 여기에 신축 현장도 많이 없었는데 이번에 아주 반갑게 오픈을 했네요. 어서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